여호수아 3장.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여호수아 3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마침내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시작을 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들어가는 약속의 땅입니다. 하지만 그 처음은 결코 쉽지 않은 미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겠다. 이에 따라 여호수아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첫 번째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처음부터 그는 암초에 부딪힙니다. 그들 앞에 요단강이 가로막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요단강은 깊은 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1년에 한 번 그들이 지금 건너는 때는 보리를 거두던 때였는데 그때만은 강의 수위가 너무 높아서 사람이 자신의 힘으로 강을 건너는 것은 불가능할 때였습니다. 이것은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장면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애굽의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앞에 홍해라는 죽음의 바다가 가로막고 서 있는 장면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제는 살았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때 맞닥뜨렸던 그 장애물은 더욱더 기막히고 허탈하고 낙심되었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가는 길 앞에도 언제나 대로가 열려야 하고 막힌 곳이 풀리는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는 일마다 잘 되고 행운이 넘쳐나야 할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인생을 놀랍고 부러워하지 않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저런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수아의 그 처음부터 가로막혀 있는 상황을 돌파해야 될 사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처음부터 방해와 어려움과 가로막힘이라니, 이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사람의 증거로 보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르셨습니다.
여호수아를 위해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여호수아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도구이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도구가 되신 것은 아닙니다. 여호수아의 앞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마치 마법 램프의 지니처럼 그의 모든 문제를 사라지게 만드는 것, 그것은 여호수아의 뜻일 순 있지만 하나님의 뜻일 순 없습니다. 우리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요단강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공을 바라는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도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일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온전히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반드시 그들 앞에서 쫓아내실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한 증표로 요단강에서의 기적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장애물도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물의 수위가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더 지혜로운 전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결코 늦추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알고 따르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넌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내내 그들의 확신과 소망을 일깨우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장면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언약궤와 백성의 관계입니다. 먼저 그들의 앞장섰던 언약궤의 의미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약궤는 언약 백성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언약궤는 곧 하나님 자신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그 의미가 잘 나타나고 있는데 11절에 온 땅에 주의 언약궤를 직역하면 언약의 궤, 온 땅의 주이고 14절의 언약궤는 궤, 언약으로 여호와의 언약궤는 궤, 여호와의 언약으로 번역됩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궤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으로 여겨질 정도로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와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어떤지를 기억하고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3절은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그 위를 따라가라고 쫓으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니 백성들은 그 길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떠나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민수기 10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행진할 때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들보다 3일길 앞서 행하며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게 궤가 먼저 떠날 때 모세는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 앞에서 도망치게 하소서라고 하였고, 그 궤가 쉴 때에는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앞서 행하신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궤 안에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이스라엘의 승리의 비결이었습니다. 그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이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게 됩니다. 이어지는 4절에서 언약궤를 따르되 2000규빗의 거리를 두고 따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 선하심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가 함부로 다가설 수 없는 큰 영광 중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친밀하게 다가오시면서 동시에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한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대하는 백성들의 합당한 반응은 경외함입니다. 경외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두려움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갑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할 길을 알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했던 이유는 지금 그들이 걸어가야 할 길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처음 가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곧 행하게 될 방식으로 강을 건넌 적도 없었고 가나안에 들어가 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보는 것도 이전에는 해본 적 없는 삶이었습니다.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길은 가보지 않는 길이었고 처음 만나는 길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길을 잃지 않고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백성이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믿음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에서 승리의 관건은 군대의 수나 무기의 강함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전쟁인데 거룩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요단강의 수위가 가장 높을 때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언약궤를 메고 넘실거리는 강물에 발을 딛습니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곧 그 위로부터 세차게 흘러내리던 물들이 멈추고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백성들은 그들의 부모 세대가 홍해를 건넜던 바로 그 기적의 역사처럼 마른 땅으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일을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즉 모세인지 여호수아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바로 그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두 돌판이 있는 언약궤를 메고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의 믿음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앞서고 하나님의 뒤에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먼저 인도하시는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언제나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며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함과 거룩함으로 따라가며 순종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걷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심으로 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구하심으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허락하신 말씀으로 만나지는 삶을 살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